하고 있습니다. 어, 요 몇 년 동안 저희가 이제 저도 그 고객사 많이 방문하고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오피스 삼백육십오를 어, 설명을 하러 어, 자주 다녔습니다. 그런데 이제 고객사에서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부분들이, 아, 요즘 어떻게 어, 협업은 필요하고 오피스 삼백육십오를 사용을 하고자 하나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겠다. 어, 이런 요구사항들이 많으세요. 오피스 삼백육십오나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의 많은 기능들이 어, 있기 때문에 고객들이 이 하나하나의 기능들을 다 알아야 되는가, 또 이 많은 기능들을 우리는 잘 사용하고 있는가, 이런 여러 가지 의문점을 많이 가지고 있, 있으시고요. 어, 오피스 삼백육십오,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를 가지고 협업을 할 수 있는 시나리오 기반의 어, 설명을 오늘 좀 드리고자 하는 시간을 좀 가져봤습니다. 어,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나 오피스 삼백육십오를 가지고 어떻게 협업을 할 수 있을까 해서 저희가 좀 고민을 해봤고요. 그래서 일반적인 이제 기업에서 일어나는 일반적인 협업 시나리오를 크게 한 네, 네다섯 가지 정도로 추렸습니다. 그래서 네다섯 가지의 시나리오를 가지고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오피스 삼백육십오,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를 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라는 말씀을 오늘 좀 드릴 거고요. 결국은 이제 그 팬데믹 이후에 어, 개인의, 개인이나 뭐 조직이나 일하는 방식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어, 그 변화를 조직이 그 발전하는 방향으로 가지고 갈 수 있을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고, 마지막으로는 저희 고우아이티에 대한 소개를 드리고 마치고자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올해는 저희가 이런 여러 가지 시나리오 기반의 사용법, 활용 사례 이런 부분들을 저희 블로그나 유튜브 채널을 통해 가지고, 어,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저희 블로그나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많이 찾아오셔서, 어, 유용한 자료들 많이 활용하실 수 있게끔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엠삼육오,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기반에서 협업하기에 대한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에는, 어, 주 오십이 시간 근무 시대가 도래를 했습니다. 그래서 삼백 인 이상 사업장에서는 반드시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가, 어, 강제화됐고요. 어, 여기에 이제 하루 여덟 시간 오 일 근무, 뭐 이런 노동 시간에 대한 이슈가 어, 십구 년도에서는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작년 이맘때부터 시작됐죠. 그래서 코비드 나인틴이 갑자기 갑자기 전 세계를 강타하면서 어, 언택트가 작년 올해 가장 어, 핫한 키워드로 떠올랐고 어, 여러 가지 여러 고객사들에서도 비대면이나 재택근무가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로 자리 잡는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어, 둘러보면은 결국은 주 오십이 시간 근무 시대 그리고 재택 시대가 도래를 했습니다. 이제 기존에는 얼굴을 보면서 대면 근무를 하고 대면 업무를 하던 시대였으면 이제는 어디 어디 언제나 어디서나 일을 할 수 있어야 되고, 언제나 어디서 일하는 사람, 사람들을 정말로 시공간을 초월해서 협업해야 되는 사회이고, 그리고 빨리 일하고 빨리 퇴근해야 되는 조금은 어떻게 보면 조금 아이러니한 모순적인 상황일 만큼 어, 시대적인 변화가 큰 것 같습니다. 이런 시대적인 변화에 따라 가지고 어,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는 어, 벌써 한 십 년 가까이 됐죠. 십 년 가까이 어, 오피스 환경에서 어, 디지털 workplace를 제공하기 위한 여러 가지 툴들을 제공을 하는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피씨나 어, 모바일이나 태블릿이나 어떤 디바이스를 가지고 있더라도 어, 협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하는 솔루션이고요. 어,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생산성 도구인 오피스를 포함해서 협업 도구에는 클라우드 저장 공간인 원드라이브, 쉐어포인트, 팀즈, 플래너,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도구에는 익스체인지, 아웃룩, 팀즈, 그 다음 에스엔에스 툴인 야머, 뭐 이런 여러 가지 솔루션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포함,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여러 가지 추가적인, 어, 솔루션들도 또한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클라우드 상에서의 데이, 쌓인, 쌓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인공지능의 업무 분석인 마이애널리틱스, 그 다음 데이터 분석 도구인 파워, 파워 비아이, 그리고 저는 업무 생산성을 오토메이션과 생산성 자동화를 위한 파워 앱스나 파워 오토메이트라는, 어, 제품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고 많은 제품이 있, 있기 때문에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사용자들은 어떻게, 어, 이 많은 제품들을 활용할 수 있, 있습니까? 라는 의문을 가지시는 게 당연하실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희가 조금 고민하고, 어, 만들어 본 부분들이 어, 사용을, 실제 사용되는 업무의 흐름이나 업무의 기본 프로세스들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좀 고민을 했고요. 실제 협업이나 회사에서 업무가 이루어지는 과정을 좀 봤습니다. 그래서, 어, 최초의 업무는 업무를 지시하고 그 업무에 대한 이해를 하고 업무에 대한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에 대한 계획을 수립하고 필요에 따라서는 외부 부서들 혹은, 혹은 어, 내부 담당자나 이런 여러 가지 관계자들과 어, 협조가 이루어져야 되고, 어, 업무의 진행됨에 따라 가지고 업무 내용에 대한 취합, 보고 뭐 이런 작업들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어, 이런 협업 단계를 봤을 때 사용자들은 어떤 어떤 부분들이 필요한가를 좀 매칭을 해봤고요. 어, 당연히 재택이, 재택이 됐던 아니면 회사에서 업무를 수행하던 효율적으로 업무 미팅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가장 큰, 큰 부분이 될 것 같고요. 이런 어, 업무의 흐름 속에서 연속성으로 자료 관리, 연속성 있는 자료 관리를 해야 되고, 또 뭐는 여러 가지 프로젝트라든지 업무를, 업무를 진행함에 따라 가지고 프로젝트 자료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산출물에 대한 관리들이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재택근무라든지 외부 근무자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많아져서 원격으로 협업하기도 상당히 지금은 시대적으로 요구하고 있는 기능입니다. 어, 이렇게 이제 협업에 대한 결과물을 대해 가지고 공유하고, 어, 보고하고 하는 부분들을 간단하게 보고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어, 협업 단계별 업무 시나리오가 아닐까 싶어서 저희는 크게 한 다섯 가지 업무 시나리오를 구성을 해봤습니다. 앞서 이제 제품 오피스 삼백육십오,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제품들을 좀 열거를 했었는데요. 각각의 이제 사용자 시나리오별로 어, 제품들이 구성을 이렇게 좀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미팅에 대한 부분들은 팀즈와 이메일, 자료 관리에 대한 부분들은 쉐어포인트나 원드라이브 중심, 그리고 프로젝트 관리는 어, 플래너라든지 쉐어포인트를 통한 자료 관리, 원격으로 협업하는 부분들은 팀즈나 원드라이브, 간단하게 보고하는 부분들은 플래너나 파워 비아이, 그리고 오피스 제품군을 통해 가지고 바로 보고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좀 매핑을 해봤고요. 각각의 시나리오는 뒤쪽에 나오는 부분들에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이제 매칭했던 부분들을 보게 되면은 마이크로소프트 팀즈라는 제품은 모든 시나리오에서 동일하게 나타난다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마이크로소프트 팀즈는 현대적인 디지털 workplace 구현에 필수한, 필수적이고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제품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허브 역할을 담당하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기능, 제품의 기능은 커뮤니케이션 기능이고요. 커뮤니케이션을 위해서 채팅이라거나 혹은 미팅이라거나 혹은 전화, 전화통신, 전화와 동일한 뭐 음성, 영상에 대한 통화의 기-, 기능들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팀즈의 기능을 커뮤니케이션, 화상회의하고 채팅하는 도구로 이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 그 이제 기본적인 기능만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요. 그렇지만 팀즈는 협업의 허브로서 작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그리고 오피스, 그 오피스 툴들과 굉장히 타이트하게 엮여져 있고요. 파일이라든 파일을 통해서 바로, 어, 커뮤니케이션을 한다거나 채팅을 통해서 바로 협업을 할 수 있고, 오피스 환경에서 바로바로 커뮤니케이션이 일어날 수 있는 협업의 도구 역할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추가적으로는 이제 서드 파티 앱들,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제 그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기반의 고웍스 전자결제를 추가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만은, 저희 고웍스 등과 같은 여러 가지 서드 파티 앱들이 팀즈와 어, integra-, integration 돼서 커스터마이징 되고 확장 가능한 형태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또 이런 여러 가지 그 데이터들 그리고 이력들이 팀즈 안에 쌓이게 되면은 이거에 대한 보안에 대한 부분들도 enterprise, enterprise급에 대한 보안, 그리고 규정과 준수에 대한 관리성 부분들도, 어, 완벽하게 지원하는 도구가 마이크로소프트 팀즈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씩 이제 협업에 대한 시나리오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팅에 대한 부분들은 뭐 작년 한 해 동안 뭐 좋든 싫든 간에 여러, 어, 안 쓰신, 안, 어떤 제품이든 간에 많이 써보셨을 것 같고요. 어, 임직원, 임직원 간의 미팅은 기본이고, 또한 외부 인원들하고도, 어, 같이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어야 되고, 또한 공간적으로 봐서는 본사 담당자, 현장 담당자, 그 다음, 어, 영업사원들이 만약에 외근 중이거나 이동 중일 때, 어, 미팅을 참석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는 모든 툴들이 동일합니다만은 영상과 채팅 부분들은 공통적으로 제공하는 기능이고, 어, 그렇지만 이 기본적인 기능 이외에도, 어, 미팅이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고 미팅에 있었던 내용들에 대한 보관 그리고 공유 등을 위해 가지고 미팅에 사용되었던 자료, 추가적인 내용을, 내용들에 대한 공유, 액션 아이템에 대한 공유, 미팅 회의록에 대한 공유, 뭐 이런 부분을 위해서 자료를 공유하고 화이트보드를 사용하고, 그리고, 어, 미팅이 진행되는 동안 회의록을 바로 작성을 하거나 추후에 업데이트하는 이런 여러 가지 행위들을 팀즈를 통해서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사용자 기반으로 보게 되면은, 어, 프로젝트 팀과 만약에 프로젝트 상태에 대한 논의가 필요할 경우에는 온라인 미팅 계획을 세우고 채팅이나 일정을 통해 가지고, 어, 이 온라인 미팅 계획을 부서, 부서원들에게 전달을 하고 필요한 material들, 파일들이나 내용들을 미리 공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정에 맞춰가지고 뭐 사내에 있는 사용자, 재택근무자 혹은 외근 중인 사용자들도 어, 피씨, 태블릿, 모바일 등 다, 다양한 종류의 기기에서 참석하실 수 있으시고요. 어, 미팅을 만약에 부득이하게 참석하지 못한 사용자들은 어, 이후 레코딩이나 어, 기타 이제 미팅 노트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통해 가지고 어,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회, 이게 일회성으로 끝나는 미팅이 끝나지 않고 어, 이, 미-, 이 미팅의 다음 미팅들을, 후속 미팅들을 어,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이 미팅 공간과 사용, 그 참석자들을 유지하고 추가적인 미팅들을 수행할 뿐만 아니라 결과 도출에 대한 전 과정에 대한 이력을 남김으로 해서 효율적이고, 어, 스마트한 미팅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미팅에 대한, 미팅에서 사용하는 도구로는 기본적인 부분들은 영상회의와 화상회의와 그리고 음성 공유는 기본적이고요. 미팅 도중에 발표자를 제외한 그 다른 사용 참석자들이 채팅을 통해서 어, 의견을 교환할 수도 있고 파일을 공유해 줄 수 있는 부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자료 공유에 대한 부분도 같이 자료 공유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 브레인스토밍이라든지 일반 오프라인 미팅에서 어, 화이트보드를 통해 가지고 의견 교환하는 부분들을 디지털 화이트보드를 통해 가지고 어, 그 브레인스토밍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 화상회의를 통해서 오갔던 내용들을 미팅 노트 기능을 활용해서 회의록으로 작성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작년, 작년에는 굉장히 많은 그, 그 고객들이 이, 이런 팀즈 미팅, 미팅 기능을 이용해서 사용을 하셨는데요. 저희 이제 고객사에서 사례들을 좀 보면, 어, 주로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해외 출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마킹, 마킹으로 인해 가지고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해외 지사 간의 그 모임이나 통화를 팀즈를 통해서 진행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으셨고요. 특히나 최고 경영진들이 경영 미팅에 활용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사장단 미팅이라든지 비전 미팅들을, 어, 주기적으로 진행하고 또 이렇게 해외 출장이라든지 원거리에 왔다 갔다 하는 부분들의 시간들을 굉장히 단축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재택근무가 활성화됨에 따라 가지고 저희도 작년 같은 경우에는 어, 재택근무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옆에 보시다시피 저희도 인원들 간에 어, 주기적으로 모여가지고 의견을 나누고, 어, 진행을 했던 그런 것들이 기억이 납니다.
네, 그리고 그 이제 회의실 예약 정보나 이런 부분들을 각 그 스마트 미팅 장비하고 연동해가지고 사용하실 수 있고요. 보시다시피 어, 회의 내용의 일정에 대한 공유를 이렇게 회의실 앞에 장치를 통해 가지고 일정에 대한 공유, 회의실에 대한 어, 예약 현황 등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이제 서피스 허브 등을 통해 가지고 어, 스마트한 미팅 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서피스 허브 같은 경우도 어, 지금 이제 신제품이 나와서 팔십오 인치 어, 회의, 화상 회의라든지 화이트보드 형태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다른 이제 여러 가지 화상 장비들, 카메라나 뭐 기타 여러 가지 장비들과 화상 회의를 어, 연동해서 화상 회의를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잠깐 이제 저희 사례를 좀 말씀을 드리면요. 저희가 그 제안 미팅을 진행하던 과정을 동영상으로 좀 만들어 봤고요. 어, 미팅에 참석은 팀즈에서도 가능하시고 일정을 등록해서 그 팀즈 미팅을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팀즈 일정을 만들고 참석을 하게끔 되실 수가 있고요. 어, 카메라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마이크를 하고 나면은 뭐 배경 흐리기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이런 기능을 통해 가지고 어, 재택근무나 이런 부분들을 활용할 수 있, 있습니다. 그리고 미, 미리 이제 그 회의에 필요한 내용들을 공유를 하는, 채팅을 통해서 공유를 하실 수가 있고, 또 이 내용들을 이제 이력으로 남겨놓으실 수 있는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모임 메모 기능을 통해 가지고 회의, 어, 회의 중에 있었던 주요 내용 혹은 회의 중에 있었던 액션 아이템 등을 어, 바로바로 그 자리에서 메모를 남길 수 있고요. 또한 이 회의 이후에 진행되었던 내용들도 추가적으로 일정을 그 메모를 통해 가지고 공유하고 이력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컨텐츠, 제공, 컨텐츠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고요. 바탕화면에 대한 나의, 내 바탕화면을 공유하거나 혹은 활성화된 창을 공유하거나 또 파워포인트 자료 피피티를 공유하거나 화이트보드 같은, 어, 부분도 따로 공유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어, 바탕화면 공유 같은 경우는 제공, 제공 기능을 통해 가지고, 어, 별도의 이제 툴에 대한 도움 없이 아이티 헬프데스크나 뭐 이런 부분들로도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을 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바탕화면이나 화면 공유를 하지 않고 파워, 파워포인트 파일을 직접 공유해가지고, 어, 그 발표 환경을 구성하실 수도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어, 발, 발표자 화면을 통해 가지고, 어, 피피티 파일을 손쉽게, 어, 공유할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이제 모임이 진행, 진행되고 나면은 진행되는 와중에, 어, 화이트보드를 통해 가지고, 어, 이렇게 화이트보드를 공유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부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서피스 허브 등의 서피스 허브나 전자칠판의 기능들을, 어, 오프라인과 온라인 기능들을 통해, 어, 믹스해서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고요. 또한 이제 요즘 태블릿이나, 태블릿이나 이제 필기가 가능한 장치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스토리보드, 이제 화이트보드 공유 부분들이 유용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공유되어 있는 파일들에 대해 가지고 열어보시거나 혹은 좋아요 같은 그런 이제 기능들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 회의가 완료되고 나면은 보시다시피 모임에 대한 녹화 기능을 제공을 하고요. 녹화가 된 파일들은 참석을 안 한 사용자들이나 혹은 뒤에 이제 그 모임의 내용들을 확인할 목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임에 필요한 내용들, 파일에 대한 공유들도 한꺼, 한꺼번에 보실 수가 있고, 미팅 노트, 화이트보드 이런 부분들도, 어, 이제 사용하실 수 있게끔 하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